그런다.
켰어 켰어.
근데 원래 인생 자체가 어렵편이야.
일, 삼, 일,
뭐라고?
아,
삼, 이, 삼,
아, 잠깐만, 잠깐만.
야, 좀 빨리. 빨리가 아니고 천천히.
삼. 아, 잠깐!
삼?
삼?
지금 몇 번이야? 오 번에 사 번.
오 번에.
아우 씨.
사, 일, 오,
아이 참.
잠깐만, 잠깐만.
오,
잘해.
이,
<laughs> 잘해.
잠깐만, 잠깐만. 구 번에 몇 번?
오, 구,
진짜 느리다.
십 번에.
이, 아, 삼, 십일 번에 삼,
이거 왜 이 번이야?
어우, 나
십이 번에 사,
틀렸냐니? 어우 씨.
십삼 번에 오,
시장 오? 오라고?
니 혹시 일 학년 때 졸았나?
아,
잠시만.
자, 하고.
잠시만 씨.
십사 번에 이,
어?
십오, 십오 번에 일,
몇, 몇 개를 틀리는 건데?
십육 번에 사, 십칠에 사, 십팔에 일,
와,
일?
십구에 삼,
오! 야, 나 진짜 잘했네.
이십에 이,
야, 니 왜 이렇게 잘하냐?
시험이 좀 다르게 보이는데?
나 원래 이랬어.
이십일에 일, 이십이에 오, 이십삼에 오, 이십사에 사, 이십오에 사,
잠깐만.
사라고?
아,
아!
틀린 거 인정해.
<laughs> 진짜, 진짜 빡친다.
이십육에 이,
어.
이십칠에 이, 이십팔에 일, 이십구에 삼, 삼십 번에 오,
나 이거 거의 아니건데? 이빠 이럴 줄 알았어, 이거.
오. 야, 나 잘했는데?
나, 나 팔십 점 된데?
삼십일에 삼, 삼십이에 일, 삼십삼에 사, 삼십사에 이, 삼십오에 오, 삼십육에 이, 삼십칠에 일,
아닌가? 어이!
오! 야!
야!
야, 나 지금까지 두 개 틀렸거든?
와요.
삼십팔에 사, 삼십구에 삼,
오! 오!
야, 이거 틀렸다, 나.
사십 번에 삼,
오! 제발.
사십일 번에 사, 사십이 번에 오, 잠깐만, 잠
<laughs> 오! 야, 나 세 번째, 세 번째, 제발, 제발, 제발!
어, 왜 이렇게 잘하냐?
야, 이거.
이 호?
삼, 삼, 오,
나 이 호. 아!
아니, 거짓말 치지 말고.
아, 잠깐만.
삼, 오,
아니, 농담 치지 마라.
아, 잠깐만.
진짜 삼, 오.
아, 잠깐만. 일단 이거 맞고. 아, 진짜?
아니, 근데 나도 이거 삼 번 했는데? 병신들이 뭐.
이게 삼, 삼 번이라고?
어.
뭐, 평가는 제, 이 교육청 좀.
잠깐만, 이거.
잠시만, 나 이 점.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.
잠깐만.
야.
나, 야, 잠깐만.
구십삼.
나
와.
와, 이건 일이다 진짜.
팔십 점.
역시 top class.
이.
박수리 왜 이렇게 커?
잠깐만, 자, 옷 쏟아린다. 오, 칠.
예이.
청각적 심상이 활용되지 않았대.
십.
이십, 사십, 사십. 그 마지막?
삼, 어.
십이, 십사. 야, 나 진짜 많이 틀렸네?
청각적 심상 덥석 있잖아, 덥석.
십사, 십칠, 십구.
근데 공통점 아니야?
덥석인?
야, 나 팔십일 점.
가, 아니, 가, 가.
가야 돼. 잠시만, 이거 교육청님, 이거 좀 보십시오.
팔십. 나 덥석 그거,
덥석이 왜 청각인데?
청각적 심상 아닙니까?
나 덥석 청각적 신상이잖아.
덥석!
아니, 덥석이 왜 청각인데?
잠깐만. 소리 지르지 말고.
의성어 이태야.
벌써는 약간
음성 상징어냐?
그, 아니,
나 나비 효과 봤는데.
아, 어쩌라고 이거.
형 몇 점이야?
팔십일 점 이 저는
넌 끝이야.
잘하네. 그래, 잘했네.
진짜 못한다.
여기에 안주하는 삶을 살겠습니다.
자,
이제 수학, 수학,
<laughs> 수리 영역.
네, 수리 영역.
술술이 형이야.
수리진이 마술.
수리 마우스.
진심이었다.
자, 갑니다.
내 형식쌤 들으면 어떡해?
그냥 찍자.
<laughs> 난 어떡하냐고.
부른다. 삼, 이, 오, 이,
요스타일.
이거 매길 필요 있냐?
오, 일, 일, 사. 어? 잠깐만. 아, 몇 번인데?
팔 번.
어, <laughs> 아니, 일, 일, 일.
잠깐만.
아!
아, 잠깐만.
<laughs>
잠깐만. 야, 잠깐만.
구에 사. 어, 어, 어.
어, 나야, 야,
<laughs> 삼, 오, 사, 일, 삼,
야, 야, 야.
사, 삼, 이, 이,
우와.
오!
<laughs>
사,
오, 나이스!
삼,
나이스! <laughs> 찍었네, 맞았어.
잠깐만, 잠깐만.
나이스!
야.
일.
아이.
야, 잠깐만. 얘 여기 실화냐?
자, 서수령 이십오, 오, 사십오, 삼, 십일, 이십, 엥? 십오, 이십팔에 십오,
십오라고? 나 오백십오 했는데.
<laughs> 오백십오.
아! 아, 스트레스 받아.
오백십오. 야, 내가 더 가깝네.
이십구 번?
어.
니분 삼?
어.
니는
난 십일로 찍었어.
십삼,
내가 더 가깝죠?
아. <laughs>
이거 틀렸고 엄청.
내가 이거 몇 번 풀었는데, 씨.
잠깐만.
삼십 번 육백팔십육.
<laughs> 칠로 찍었는데.
육백팔십육. 삼십육으로 찍었네.
자, 팔 점.
팔에
십이, 십육, 이십.
팔, 십이, 십이, 십이,
잠시만, 팔십 점인데? 잠시만. 이, 사, 잠시만. 이건 좀 아닌데. <laughs>
이십사. 야, 칠십육 점? 잠깐만.
한 개 차이야, 그게.
칠십육? 잠깐만. 칠, 칠십육.
어렵네.
야, 이거 절대 일 등급 아니고.
칠십육.
잠시만, 나 진짜 이거 어지럽다.
칠십육. 잠깐만. 잠깐만.
아씨.
야, 영어.
영어로 가자.
그래서 시연이 국어 너무 잘 쳤다는데.
국어 킹이네 그냥.
국어를 뭐 김동욱의 힘을 약간 빌린 것 같은데.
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하듯 읽었다.
어, 나쁘지 않네 그거.
나플라.
아, 내가
아이씨, 뭔가?
하나, 삼. 병신아, 육 번 틀렸네. 삼, 이, 사, 일.
동기사 못하는.
아니, 왜 틀렸냐?
미안하다.
병신인가? 자, 육 번에 이 번 맞고, 칠 번에 이 번, 팔 번에 사 번, 구 번에 사 번, 십 번에 이 번, 사, 오,
다섯 개씩 부르는 거 어떻습니까?
그냥 해.
일, 오,
아이.
미안하다.
사, 일, 삼, 오, 일,
음, 틀릴 수가 없어.
그렇지.
이,
제발 이시연 딱 대.
그렇지.
일. 역시 오, <clears throat> 사, 야, 이제 이, 삼, 사,
나이스.
사?
사?
아, 삼, 오, 사, 오.
오, 맞았네?
사,
이제 시작이죠.
나이스, 나이스.
오.
에?
오?
잠깐만, 삼십,
오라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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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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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
아! 아! <laughs>
삼십이 번 몰랐는데.
이,
나이스. 오!
왜 이 번이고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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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잠깐만, 왜 이 번이야, 이거?
나이스.
삼,
오, 야, 나 지금까지 한 슬리피.
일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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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미쳤다.
잠깐만, 잠깐만. 야, 여기서부터 다 맞아야 돼, 나.
몇 번이지?
아, 불러! 아!
삼십, 삼십오 번?
삼십오 번.
삼,
오.
잠깐만, 여기서 다 맞아야 돼.
오, 응.
오라고? 야, 왜 내 숨소리 들, 야, 씨.
이션 순서 쉽다며.
<laughs> 미안하다.
삼십칠에 삼, 삼십팔에 사, 삼십구에 이,
야, 일 등급이야.
야, 야, 여기서 다 맞아야 돼.
나 일 등급이야.
사십일,
야, 나 진짜 잘 쳤다.
자, 여기, 야, 잠깐만, 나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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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와, 미쳤다. 와!
잠깐만, 나 손 떨리다, 지금.
사십일에 사, 사십이에 오, 사십삼에 이, 사십사에 오,
다 맞았어, 어차피.
와.
사십오에 오.
야, 나 미치자.
잠깐만, 나 일 등급이냐?
야, 나, 야, 나 영어 두 개 틀렸는데?
한 개. 야, 이 삼 점에.
한 개 틀렸고,
어, 현우 일 등급 떴나?
삼 점에, 삼 점, 육 점에.
두 개 틀렸고. 야, 구십육 점이야.
야, 야. 구 점.
구십일 점에
야, 구십일 점, 구십일 점.
야, 구십육 점이다.
와.
<laughs> 아니야?
어, 잘한다.
이거지.
아, 진짜 잘한다, 맞지?
야, 잠깐만, 나 탐구 매기가 약간 근데 좀.
국사 가자, 국사.
자, 자, 뭐 주셨?
자, 한국사.
아, 국사?
야, 한국사 근데 좀 매겨야 되냐, 이거?
나 십 분 풀고 잔.
한국사 다 모르겠는데.
가보자.
알잖아.
Let's go.
한국사 이제 사어절로 끝냅시다.
오, 일.
오? 오 번이라고?
뭐하냐? 잠깐만, 와, 이건 좀 아닌데?
와!
<laughs> 야, 야, 고인돌, 고인돌 맞잖아.
매국노 있네!
아니, 그건 청동기 시대잖아.
아, 미안.
이. 아, 아, 이 번에 일 번.
이 번에 일 번? 어. 어.
어, 삼 번에 이 번. 사 번에 오 번.
야, 이까지는 그래도.
오, 삼, 사, 일.
사이로? 사이로?
아, 이거 두 개 고민했었는데.
아유, 어, 둘 다 틀렸네. 삼, 일.
진짜 실화냐?
어, 나, 나 잡아했다, 걱정 마. 삼, 오,
오, 오.
오, 야, 이거 왜 이래, 이거.
이,
야, 이거 왜 이러냐?
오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이,
에? 왜 이렇게 잘했냐?
이?
사.
아, 이건 아깝네.
아이, 아이 잠시만. 나, 나 진짜
한 칸 차이?
<laughs> 뭐야 이거?
일 등급 안 뜨는데, 이거.
한 칸 차이?
<laughs>
이 새끼를 나보다 못한 것 같은데. 오, 일, 사, 오, 이.
일?
어? 야, 나, 야, 나 잠깐만.
아, 사, 이, 이.
뭐지?
이, 이, 이.
어, 이.
<laughs> 다 맞다고?
야, 이십 번에 이 번이래.
오 점 이십 번에 이?
다섯에서부터 공부했다 안 끝나노?
네?
다시.
지금 근데 한국사 점수 오픈 안 했잖아. 근데 다시 지금 찍고 있어.
사, 사십이, 사십이고 사십일이야.
자, 한국사 사십.
어, 현우가 잘 쳤네.
일 등급이잖아, 사십이면.
아니, 사십오가 일 등급 아니야?
아니야, 사십이면 일 등급이야.
그래.
난 몰라.
모른다.
절대평가라며.
어, 사십.
어쩌라고.
재밌네.
가자.
응, 병신. 자, 삼 번, 일 번,
나 지금 손 떨린데, 지금.
졸라 멀리를.
삼 번,
백이범!
오 번, 삼 번,
백이범 화이팅! Be the first!
아니 언급, 언급해야 되지.
이 번,
아니, 뒷광고인가, 이거?
일 번,
야, 일 번? 잠깐만.
와, 실화인가?
잠깐만. 잠깐만.
사 번, 이 번, 오 번,
자, 차분히.
일 번,
오!
차분히 하란 말이야.
삼 번,
오!
차분하게.
사,
차분하게.
야, 이에 힘 온다.
이 번.
뭐, 십삼 호?
십사에 이, 십오에 사,
오, 야, 나 지금까지 다 맞았어.
야, 잠깐만. 나, 야, 나, 나, 나 여기서 틀린 것 같거든, 이거.
야, 야, 진짜. 야, 여기서 시작이야.
나 일 번인데.
십육에 이.
이거는 뭐. 아, 열여섯.
니 몇 번인데요?
뭐, 이거?
십칠 번에.
사 번.
니는?
나 삼 번.
와, 갈린다.
잠깐만.
답 있나, 둘 중에?
없어.
어?
아.
십칠 번 오 번이야.
이건 좀 아니지 않나.
그는
어, 나 이거 고쳤다, 오 번으로.
어?
나 답안지 고쳤다, 이거. 마지막에. 화이트 들고 와서.
주작하는 거 아니지?
진짜다, 진짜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나 머리 아픈데. 사십 점 초반?
십팔 번에 몇 번 했어?
삼 번. 이건 틀릴 수가 없지.
오 번.
어?
삼 번, 오 번? 둘 중에 답이 있거든.
오 번이잖아, 이거.
둘 중에 답이 있거든?
잠깐만. 내가 계산 잘못한 거 아니지?
둘 중에 답이 있거든?
누가 봐도 오 번인 게.
둘 중에 답이 있거든?
어, 어, 어.
십팔 번? 십팔 번? 십팔 번?
아, 빨리 해라!
현우야, 우리가 이겼다.
어? 잠깐만. 이십 번이잖아. 영, 야, 영 점 이야.
십팔 번에 삼 번입니다.
야, 영 점 이잖아, 이거. 잠깐만.
되겠냐?
영 점 이라고.
아, 미안하다. 야, 미안하다.
십구 번. 일 번?
야, 이건 틀렸고.
이게 하이라이트가.
응,
뭐야, 둘 다
근데 나, 나,
이십 번.
사 번.
생명과 맞췄네?
이십 번에 사 번.
야, 나 하나 틀렸는데?
이거 어떻게 했냐, 이거?
사십팔 점이야.
이 점짜리 틀렸네.
잠깐만, 나 몇 점이야? 삼 점에 삼 점에 육 점에.
사십팔 점이야.
야, 육 점에 이 점.
나이스! 나 일 등급인데?
사십이 점. 난 이 등급이구나.
야, 사십팔이면 일 등급 맞겠지?
아, 물리.
한 개 틀렸으니까 일 등급이지 않을까?
일 등급, 그건 일 등급이지.
이 점짜리 틀렸는데 일 등급이지.
맞지?
화학이지.
나는 화학 쳤다.
이시연, 이시연 화학팀.
니, 니 생?
나 생명.
화학부터 가자.
아니, 생명. 나 잠시만, 나 화학 어디 갔냐?
오케이, 그럼 이제 혼자 찍는 건데.
자, 일단 생명부터 가자, 그럼.
생명부터 간다고?
아, 니, 어, 화학부터 할까?
아니, 생명부터 가.
야, 잠깐만, 나 근데 생명 근데 안 배운 게 있습니다. 일단 먼저 말하자면.
손 안 보여요, 어차피.
네, 죄송합니다.
자, 생명 갑니다.
진짜 안 배운 게 있기 때문에.
이, 삼, 오,
안 배운 게 있어요?
자꾸 톡박하지 마.
삼, 사,
나 일 번이 한 개밖에 안 나오는데?
뭐라 카노?
사 번?
너,
아, 이거 안 배운 겁니다.
야!
자, 이것도 안 배운, 안 배운, 잠깐만, 이거 왜 틀렸어?
이,
잠깐만.
보자, 뭐 문제인데? 와, 이걸 진
사, 어, 칠 번에 사 번, 팔 번에 일 번, 아,
아, 이거 고쳐. 팔 번에 일 번?
<laughs> 뭐 다 틀렸노?
구 번에 오 번, 십 번에 오 번, 십일 번에 삼, 십이 번에 이, 십삼에 사, 십사에 사, 오, 깜짝.
순조롭다잉.
아니, 잠깐만, 이거.
<laughs> 이거 배운 건데?
아니, 잠깐만. 아니?
십오에 오,
오?
<laughs> 찍었지?
오, 왜 오 간대?
<laughs>
아니, 찍은 거 아니고 푸는 건 풀었습니다.
십육에, 아, 십육 맞지? 십육에 이, 십칠에 일, 십팔에 삼, 십구에 일,
오.
우후!
오.
마지막 갖고 왔지?
이십 번에 오.
어? 뭐야, 맞췄네, 이거?
오.
화, 화학 가자.
잠깐만, 몇 점이야?
점수, 점수.
오 점에 잠깐만, 삼십 쳤는데? 오 점에 몇 점이야? 사 점, 오 점에
이십 점대 아니?
<laughs> 아니, 나 마지막에 맞춰가지고.
잠깐만, 저 기, 계산이 안 돼. 오 점에 구 점에 십일 점. 잠깐만, 아닌데 십일 점에 십이 점이구나. 십이 점에
삼십육.
십이, 삼십육. 이게 말이 되냐, 참.
간다.
아, 그래, 이거 안 배웠으니까 하고.
내가 보여줄게.
그분이랑 비슷한 점수네.
그 가자.
간다. 이시안 씨 이거 다 배웠나요?
이시연은 다 배운 겁니다.
예, 다 배웠죠 이거.
다
아니
다 배운 겁니다.
배웠어요?
저희 일단 참고로 물화생반입니다.
아, 네, 갑니다. 자, 일 번에
저는 지구과학 좋았습니다.
이 번, 삼 번, 오 번, 삼 번,
뭐, 뭐, 아니, 뭐 보자.
사 번, 일 번, 오,
음.
음, 나쁘지 않은데. 쓸만한데?
근데 이거 손이 거의 족발처럼 나오는데 이거 뭐야?
칠 번에 오 번,
<laughs> 잠깐만.
칠 번에 오 번이라고?
조명이 없어서 그런가?
네,
칠 번에 야, 이거!
나 이거 왜? 야! 아 잠시만.
니 혹시 숫자 못 써야 되나?
아 맞네.
아.
아 눈이 아파서 좀 미안하다.
숫자를 못 써야
팔 번 사, 구 번에 오, 십 번에 이, 십일에 오, 아, 십일에 이, 십일에 이,
와.
어,
십이에 삼, 십삼에 이, 십사에 삼, 십오에 일, 십육에 사,
어? 어? 어?
어? 왜 이렇게 잘 쳤냐 이번에?
야! 야, 나 진짜 천재인가?
<laughs>
십칠에 오,
어?
십팔에 삼,
어? 야, 이거 두 문제 나왔는데?
이거 틀리, 니 이거 맞았다며.
십구에 이.
와.
I'm a king.
한 개 틀린 거야, 그럼?
이거 인정.
오.
그, 이 점짜리 틀렸어.
야, 수학 하나만 이 등급이다. 다 일 등급.
와, 이건 말이 안 된다, 이건. 잠깐만, 진짜.
할게요.